이런 경우 정말 사업자들께서 이렇게까지 하기가 쉽지 않죠. 물건 하나 판매하시는데.
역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죠.
안녕하세요. 한국소비자원 권정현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소비자원 한동훈 대리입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의류 쇼핑몰 관련된 정보에 대해서는 요즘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만큼 오래된 이슈이기도 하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온라인 쇼핑몰의 역사가 오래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알려진 정보가 많고요. 최근에는 에스엔에스 쇼핑이나 social commerce 같이 다양한 거래 형태가 이루어지면서 많은 이슈들이 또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 때만 해도 사실은 흰 옷이면 무조건 반품이 불가능하다든지 세일 상품은 환불이 불가능해서 다툼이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도 그런가요?
아, 우리 과장님 또 라떼 얘기하시는데 이게 사실 안타깝게도 소비자 분쟁과 관련해서는 큰 변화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유, 아직 그렇게 해결 방법이 마땅히 나오지가 않았나 봐요. 그렇다면 오늘 저희 전자상거래법에 관해서 사업자님들이 좀 들어볼 이유가 충분하겠네요. 네, 온라인 쇼핑몰 관련된 분쟁에서 청약철회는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지 대리님 오늘 옷이 못 보던 신상입니다.
아이고, 과장님 눈썰미도 좋으시네요. 사실 며칠 전에 온라인 쇼핑몰을 구매해서 이틀 전에 받은 신상입니다.
아, 당연히 구입 전에 교환이나 반품 조건에 대해서는 확인을 하신 거겠죠?
아유, 과장님도 참 제가 몇 년 차인데.
네, 전자상거래법 십칠 조에 대해서는 청약철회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요즘은 사업자님들도 많이 내용을 알고 계셔서 관련된 분쟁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은 청약철회 예외 조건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온라인 쇼핑몰 분쟁과 관련해서 대표적인 사례는 소비자의 부주의로 제품이 훼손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문제점은 이 훼손이 도대체 누구한테서 발생했는지를 모른다는 데 있죠.
맞아요. 옷이 처음부터 뭐 얼룩이 졌거나 찢어져서 왔는지, 아니면 소비자가 재화를 오픈하는 과정에서 뭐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경우가 있을 때 저희가 좀 난감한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품이 아예 처음부터 하자인 경우에는 사업자님들이 요즘 처리를 잘 해주시거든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제 훼손과 관련된 책임 여부를 서로의 책임으로 떠넘기는 경우에 어떻게 해결하느냐는 거죠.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있죠?
네, 전자상거래법 십칠 조 오 항에서는 재화의 훼손에 대해서 사실은 사업자님들한테 입증 책임을 지우고 있어요. 이 경우가 참 사업자님들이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에요. 실제로 처리를 할 때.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여기서 먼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사업자님들이 조금 억울하시게 느끼실 수는 있지만 전상법 십칠 조 오 항에서는 하자에 대해서 다툼이 있을 때 입증 책임이 사업자님들한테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법률이 참 냉정하게 되어 있기는 하네요.
네, 사업자님들한테는 이 경우 너무 춥죠.
맞아요. 정말 억울하실 수 있죠. 제품을 분명히 검수하고 보냈는데 소비자가 어, 제품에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하시면, 그리고 거기다가 입증 책임까지 있으시니까 정말 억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건을 처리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 한 사업자님이 씨씨티비로 제품을 포장해서 송장을 붙이는 과정, 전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을 위해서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사실 그 장면을 소비자님들한테 보여주니까 분쟁이 종결이 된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씨씨티비로 촬영을 하라는 말씀을 저는 종종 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사실 포장 용기에 개봉 시 칼을 이용하지 말라든지 이런 주의사항을 적어주면 소비자들이 다시 한번 환기할 수 있기 때문에 분쟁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상품 판매가 종료된 경우에 그 상품 페이지를 그냥 다 삭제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삭제하시기 전에 내가 어떤 어떤 주의사항을 고지를 해놨는지를 캡처해서 그 파일을 보관을 해두시면 나중에 입증이 문제가 됐을 때 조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과장님, 포장 훼손 관련 이슈도 굉장히 많이 있죠?
네, 이 문제도 정말 사골 중에 사골이죠. 어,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단순히 개봉을 했다는 사실만으로 청약 철회가 제한되기는 어렵습니다.
이 내용도 전자상거래법에 명확히 규정이 되어 있죠?
네, 맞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상거래법 십칠 조항의 모든 예외 조항이 다 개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경우에 소비자로서는 사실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 맞게 들어와 있는지 포장을 화-, 뜯어서 확인을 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제품 확인을 위한 개봉으로만으로는 전자상거래법 십칠 조 오항의 예외 사유에 해당이 되기 어렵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자님들도 예외를 좀 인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주문 제작 관련한 분쟁도 진짜 많죠. 유형도 다양하고요.
네, 전자상거래법 시행령 제이십일 조에서는 주문 제작인 경우에는 청약철회 제한 사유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 경우에도 진짜 여기서 말하는 주문 제작인 경우가 많지 않죠.
다 주문 제작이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앞서 살펴본 사례는 주문 제작으로 인정되기가 사실 조금 어려워요. 단순히 옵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하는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고객에게도 팔 수 있기 때문에 주문 제작으로 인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주문 제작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예를 들자면 수제화 같은 경우에는 발보를 특별히 줄인다든지, 아니면 코트 같은 경우에는 팔 길이나 품을 줄인다든지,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직접 지정한 문구를 각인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만 주문 제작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겠어요.
네, 맞아요.
전자상거래법에서 말하고 있는 주문 제작은 그 특정 고객한테 맞춤형으로 제작이 돼서 그 사람의 취향과 신체 조건이 정확하게 똑같은 다른 사람이 기적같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재판매가 어려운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한 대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몇 가지 옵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다든지 단순히 색상을 주문을 한다든지 하는 점만으로는 여기서 말하는 주문 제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직업병의 하나인지 영 주문 제작이라고 하는 거에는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아유, 과장님이 커스터마이징의 참맛을 모르셔서 그러는 거예요. 커스터마이징이 얼마나 좋은 건데요.
아, 지금 위험한 눈빛인데요. 어디 뭐 생각하고 있는 지금 상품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수제화이고 본 제품은 주문 제작이므로 교환 및 환불이 불가합니다 라고 고지한 후 고객이 발볼 수정, 굽 높이 조절, 어, 가죽 재질 변경과 같은 직접 수정안을 디테일하게 바꿔 제작하는 경우는 주문 제작으로 볼 수 있고 또 청약철회도 거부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의 조건이 더 남아 있습니다. 전자상거래법 제이십일 조 시행령에서는요, 지금 이 경우에 소비자의 사전 서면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가 단순히 어, 이런 조건을 클릭을 했다는 것만으로는 인정이 되고 있지 않다고 보는 게 저희 한국소비자원의 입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업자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결제 전에 팝업을 띄운다든지 아니면은 선택할 수 있는 옵션란을 만들어서 동의를 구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만으로는 사실 충분히 동의를 구했다고 인정되기가 어려운 상황인 거죠.
네, 맞아요. 왜냐하면 그거를 클릭을 하지 않고서는 구입 최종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다면 그거는 사실 소비자가 정말로 진의에 의해서 동의를 했는지 보기가 어렵다는 이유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사건을 실제로 처리하면서 제가 본 경우 중에 한 경우는 배송 메시지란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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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약 조건에 동의를 나는 한다라고 소비자가 직접 이제 배송 메시지 입력칸에다가 타이핑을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 경우라면 저희 원도 그 정도까지라면 소비자가 청약 철회권 제한 동의를 했다라고 봐서 사건을 마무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정말 사업자들께서 이렇게까지 하기가 쉽지 않죠. 물건 하나 판매하시는데.
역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죠.
네, 역시 전자상거래법이 아, 사업자님들한테는 거의 시베리아 한파 춥죠?
이게 매일 사건을 처리하다 보면 느끼는 건데요. 한번 소비자 분쟁에 휘말리게 되면 시간적 소비나 감정적 소모가 굉장히 심합니다. 오늘 저희가 짧은 시간이나마 알려드린 여러 가지 팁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이용을 하신다면 이러한 분쟁에 휘말리는 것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고 분쟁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박나세요.